60번 볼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라고 돼 있고 3개의 함수값이 같대. 그러면 이거를 뭔지 모르니까 k라고 놓읍시다. 그럼 3차 함수의 작성이라는 개념인데 f2는 k고 f4도 k고 f6도 k야. 그러면 쌤이 이런 얘기했지. 여기 자리에 자꾸 자꾸 바뀌지 않냐. 이건 고정인데 그럼 이게 변수 자리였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러면 이걸 참으로 만드는 x값이 2나 4나 6인 걸 아니까 이거의 근이 2, 4, 6이구나. 여기까지는 잘 이해하는 것 같은데 이 다음 줄 가면 항상 응? 하는 반응이야. 천천히 가볼게요, 이번에. fx k는 0. 이거랑 똑같은 거 맞지? 그럼 다시 쓸게. 이거의 근이 2랑 4랑 6이구나. 괜찮아? 그러면 근이 2와 4와 6인 식을 한번 적어보자면 이거이고, 그러면 이거를 가진 3차 식이나 지금 왼쪽에 적어놓은 fx-k나 같은 거 아니냐는 요 말을 할 때쯤 매번 둥절하는 표정이에요. 이렇게. 물론 최고차항 계수 모를 땐 써야 되는데 지금 1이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괜찮. 자, 그러면 fx를 원하신다면 이렇게 k는 이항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원하는 게 미분인데요. 그냥 곱미분 하시는 의도로 낸 것 같아요. 곱미분 한번 해봅시다. 앞에 거 미분하면 안 쓰면 그만이고, 이거 더하기 가운데 거 안 써버리기, 마지막 거 안 써버리기, k는 숫자여서 미분하면 사라집니다. 자, 여기다 4 넣은 거, 아, 이제야 쌤이 왜 곱미분을 하자는지 눈에 보이나요? 다 없어지거든. 그럼 여기고 얘는 이거고. 그럼 최종은 마사가 맞겠죠.